여름이에요, 이제. 여름인 것 같죠? 네. 아직 엄청난 무더위는 오지 않았지만은, 약간 물기가 섞인 공기가 느껴지는 게, 아, 여름이 왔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맘때쯤 되면은 생각나는 노래가 있어가지고 한번 들려드리려고요. 제 노래고요. <laughs> 자주 부르진 않아서. 제가 곡이라는 것을 처음 만들었을 때 사실 곡을 저는 좀 늦게 쓴 편이거든요. 한 20대 중반으로 가는 그 시점에 썼고요. 그때 한번 써야겠다. 나도 한번 곡을 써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던 게 할머니가 돌아가시고서 썼어요. 할머니가 되게 무서운 할머니였는데, 네. 아, 친할머니인데 엄청 무서운데 사랑이 많은 스타일 있잖아요. 그래서 엄청나게 그 어떤 <laughs> 인상적인, 네, 저희 할머니. 그러니까 돌아가신 때가 이맘때쯤이었고, 그래서 이상한 기분인 거예요. 그때는 사실 뭐 삶과 죽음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보지도 못했을 되게 그냥 뜨겁기만 한 청춘이었던 그때였는데, 그래서 엄청나게 슬프지도 않은데 또 슬프지도 않은 것도 아니고, 근데 또 지나간 어떤 일주일이 지나고 그 한 달이 지나고 하는 동안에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저에게 주셨던 전화를 전 못 받았거든요. 그래서 부재중이 자꾸 내려가는 거예요. 아, 또 이렇게 말하면 또 노래하다가 울 것 같은데 안 되겠다. 네, 아무튼 할머니에 대한 노래고요. 네, 그 노래를 제가 처음 만든 곡이고 오늘 피아노를 치게 돼가지고 오랜만에 가지고 왔습니다. 조금, 일단 해볼게요. 어두움이 온 세상을 적셔올 때 불빛들이 하나 둘씩 눈을 뜰 때 코끝에 저녁 숨이 불어올 때 잔잔히 아려오는 사랑한다는 너의 간절한 눈빛을 외면하며 대답 없 이젠 더 사랑한다는 너의 간절한 눈빛을 외면하며 대답 없던 나였지만 이젠 어딜 가도 보이지 않는 너에게 사랑을.
아, 오늘도 이렇게 프로답지 못한 모습을 네, 보였고요. <laughs> 눈물을 참으면 콧물이 나온다는 거 아시나요? <laughs> 네, 콧물이 엄청 나오고 있어가지고 네. 예전에 제가 누군가한테 혼날 때 너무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절대로 울지 않겠다고 하면서 약간 합주하고 있을 때였거든요. 그래서 절대로 난 눈물을 흘리지 않겠다 했는데 콧물이 여기까지 <laughs> 흘러서 <laughs> 네, 되게 우스운 어떤 기억이 나면서 자꾸 그런 기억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요즘에 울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을 하고 그것도 요즘에 잘 안 울게 되었어요. 그 공연장에서. 예전에 1집 발표하고서 첫 번째 공연 때는 80%를 울어가지고 악플이 막 달렸었거든요. 뭐 하는 짓이냐면서. <laughs> 네, 그래도 이제 잘 <laughs> 공연을 잘 이끌어가는 사람이 되었다 생각했는데 아직 멀었다는 생각을 또 오늘 하면서 네. 네, 아무튼 보낼 수 없는 편지였습니다. 이 곡을 오랜만에 준비해서 연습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렇게 울 줄 알았으면 연습을 안 할 걸 그랬어요. <laughs>